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은 패치 후에 일 tier로 등극한 메카 사미라 value deck을 가져왔습니다. 아이템이 진과 공유에 사미라 진 중에서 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으며 구렙을 가거나 이즈 이성을 찍을 경우 일 등 파워가 확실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최종 squad입니다. 팔 렙 기준 오공 가렌 잭스 쉔 사미라 아우솔 궁극의 이즈리얼 십일회입니다. 무한대 필드가 앞라인이라면은 쉔 뒷라인이라면은 이즈리얼이 받아주시면 되며 피들스틱이 잘 나오면은 피들과 벨베스를 투입하여 메카 위협 value deck으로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구렙을 가실 경우에는 피들스틱을 추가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캐리기물 삼신기입니다. 메인 캐리 사미라한테는 총검 라위 죽검이 가장 좋으며 인피와 거학 역시 좋습니다. 서브 캐리 아우솔한테는 쇼전 복원과학이 삼신기이며 데캡과 총검 역시 좋습니다. 방템은 전부 가렌을 주시면 되며 데미지 nerf로 인해서 피바를 굳이 안 주셔도 됩니다. deck과 잘 어울리는 증강체입니다. 영웅 증강체로는 사미라와 아우솔 증강이 가장 좋으며 레오나 증강 역시 나쁘지 않습니다. 전투 증강체로는 재생의 바람 천상 의축복, 초월, 사냥의 전율이 좋으며 비전투 증강체로는 맑은 정신, 어수선 한마음 재료꾸러미 수왕가, 휴대용 대장간, 무한대문장, 특등사수 문장이 좋습니다. 빌드업 및 운용법입니다. 사렙 빌드업입니다. 삼무한대에 블리츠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으며 아우솔템은 루시안 사미라템은 십일을 주시면 됩니다. 오 렙에서는 리신을 추가해 선의와 싸움꾼을 챙겨주시는 것이 좋으며 육 렙에서는 애쉬를 추가하여 이 특등사수를 챙겨주셔도 됩니다. 또한 루시안과 판테온이 일성이거나 방템이 많은 경우 사성꾼 이특등사수 역시 강력합니다. 칠 렙에서는 체력이 여유가 있으시면 reroll 없이 팔 렙을 가시면 되며 여유가 없으신 경우 바닥 reroll로 가렌 사미라 아우솔 삼 중 하나는 이성을 찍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사미라가 나오지 않고 벨베스가 이성이 찍힐 경우 메카 위협으로 틀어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정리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메카 벨류 사미라 deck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아! 와, 아, 진짜 어려운 우승이잖아요.